과학자처럼 추리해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핀치새 8마리를 보면서 분류했죠. 그때 이제 분류 기준에 대해서 말하면서 부리 모양을 말한 게 있을 거예요. 오늘은 과학자처럼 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자는 관찰 결과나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추리해요. 핀치의 부리 모양을 관찰하고 핀치의 부리 모양과 먹이의 관계를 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핀치의 부리 모양과 먹이의 관계 추리하기. 어떻게 할까요? 다음 그림의 핀치의 부리 모양을 관찰해 볼게요. 이게 가 핀치입니다. 나는 부리 모양을 잘 관찰해 주세요. 다, 라. 이렇게 핀치의 부리 모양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림으로 보기에도 가와 다, 그리고 나와 라, 이렇게 새의 부리 모양이 비슷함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어떤 부리를 가진 핀치가 나무 틈에 사는 벌레를 먹기에 알맞은지 추리해 볼게요. 나무 틈이네요. 여기에 벌레가 있어요. 어떤 부리를 가진 핀치가 이 틈 속에 부리를 넣기에 좋을까요? 또 어떤 부리를 가진 핀치가 여러 가지 씨를 먹기에 알맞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실험 관찰에 같이 정리해 볼게요. 추리할 때에는 대상을 다양하게 관찰하고 이를 바탕으로 추리해야 합니다. 이때 관찰한 것을 내가 알고 있는 것, 과거 경험과 관련해서 추리하면 더 과학적인 추리를 할 수 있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리한 다음에는 고쳐야 할 부분을 찾아서 바꿔보는 활동까지 하겠습니다. 실험 관찰 10쪽입니다. 핀치의 부리 모양과 먹이의 관계를 추리해 볼게요. 어떤 부리를 가진 핀치가 나무 틈에 사는 벌레를 먹기 알맞은지 1번. 자, 우리 관찰한 거 있죠? 가와 다 핀치의 부리가 가늘고 뾰족하다. 이게 우리가 관찰한 내용이에요. 또 벌레가 어디에 산대요? 벌레가 나무 틈에 살아요. 우리 알고 있는 거 한번 볼게요. 벌새 여러분들 아시나요? 벌새? 벌새는요, 가늘고 긴 부리로 꽃 속에 있는 꿀을 먹어요.
또 이렇게 나무 틈에 있다고 했는데 틈은 좁죠. 이런 틈새에 있는 거를 집을 때, 우리 좁은 틈에 있는 물건을 집을 때 뭐 이용하죠? 핀셋 이용하죠? 이유가 뭐예요? 핀셋이 가늘고 길기 때문이죠. 그러면 관찰 결과 알고 있는 것 했으니까 한번 추리해 볼게요. 가와 다의 핀치 부리가 가늘고 뾰족했어요. 또 벌레 나무 틈에 있죠. 다른 새인 벌새가 가늘고 긴 부리로 꽃 속에 꿀을 먹어요. 가늘고 긴 부리, 가늘고 긴 부리네요. 가늘고 긴 핀셋, 가늘고 긴 핀셋으로 좁은 틈에 있는 것을 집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늘고 긴 부리로 무엇을 먹을 수 있을까요? 나무 틈에 있는 벌레를 먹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가, 다 핀치는 가늘고 뾰족한 부리로, 가늘고 뾰족한 부리, 가늘고 긴 부리로 좁은 틈에 사는 벌레를 꺼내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또 꺼내 먹기 더 쉽겠죠. 이런 걸 추리할 수 있어요. 2번에서는 여러 가지 씨앗입니다. 씨앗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또 우리가 관찰한 결과 또 같이 정리해 볼게요. 가, 다의 핀치 부리가 가늘고 길고 뾰족한 거에 비해서 나라의 핀치 부리는 크고 두껍죠. 물론 부리니까 뾰족하긴 한데 그래도 가, 다에 비해서는 크고 두껍습니다. 또 씨앗이 어디 있어요? 땅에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알고 있는 것 또는 경험을 넣어볼게요. 우리가 그런 짧고 단단한 부리 또는 크고 두꺼운 그런 부리를 가진 다른 새를 생각해 볼게요. 콩새는 두꺼운 부리로 식물 씨앗을 부숴 먹습니다. 콩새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두꺼운 부리로 식물 씨를 부숴 먹는 새가 있으면 그걸 써도 좋겠죠? 또 여러분들 호두나 단단한 껍질을 가진 견과류 어떻게 깨는지 아시나요? 뭘로 깰까요? 견과류 망치가 있어요. 그런 거를 이용해서 단단한 호두 껍질을 깹니다. 그러니까 두꺼운 견과류 망치로 단단한 호두 껍데기를 깰 수 있어요. 그러면 살펴볼게요. 핀치 부리가 두껍고 크죠? 콩새도 두꺼운 부리로 식물 씨를 부숴 먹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씨는 땅에 떨어져 있게 되는데 이런 씨앗, 단단한 호두 껍데기를 깰 수 있는 게 두꺼운 견과류 망치네요. 크고 두꺼운 거로 뭘 깰 수 있어요? 씨앗을 깰 수 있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라의 핀치가 크고 두꺼운 부리로 단단한 씨를 부숴 먹기 더 쉬울 거다 라고 추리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추리한 게 있겠죠? 그 추리한 내용 중에서 고쳐야 할 부분이 있다면 다른 색상을 이용해서 체크를 하고 고쳐야 할 부분을 찾아 바꿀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 큰 부리로 라고 했으면은 이렇게 바꿔서 크고 두꺼운과 같이 바꿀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이미 크고 두꺼운이라고 썼지만 만약에 큰 부리로 라고 쓴 친구가 있으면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이처럼 자신이 생각해보고 고쳐야 할 부분을 찾아서 바꿔보는 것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과학자처럼 의사소통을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